이어서 경주 지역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 신문 경주 포커스의 김종득 기자 전화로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추석 연휴 잘 보내셨고요.
예, 예.
<laughs> 바쁘셨겠네요.
예.
아, 연휴가 끝나고 경주에서는 그 모레 육 일부터죠. 신라문화제가 이제 시작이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예술제하고 축제로 이렇게 이원화해서 행사를 치른 지 올해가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이하는 해이고, 또 천구백육십이 년에 처음 시작한 신라문화제가 올해 오십 회째를 맞이하는 해에서 올해 행사는 더욱 뜻깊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예. 아, 그렇군요.
이 예술제 행사는 내일 모레 육 일부터 팔 일까지 삼 일 동안 뮤지컬이라든가 풍물 퍼레이드, 향가, 시낭송 뭐 이런 콘텐츠로 해서 봉황대 일원에서 열리고, 좀 본래의 의미의 신라문화제 축제 행사는 시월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뭐 화백제전이라든가 실크로드 페스타, 달빛 난장 이런 여러 가지 콘텐츠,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거리 이런 것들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예. 음. 아, 벌써 오십 회를 맞이한 만큼 올해 축제는 좀 더 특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먼저 뭐 예술제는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될까요?
예술제는 말 그대로 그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사단법인 한국예총 경주지회에서 주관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예술과 관련한 여러 가지 행사들이 벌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뮤지컬도 준비가 되고요. 특히 뮤지컬, 창작 뮤지컬인데 이 경주의 인물인 처용, 홍도, 또 최준, 이 각기 다른 세 명의 인물을 소재로 이 창작 뮤지컬 이 봉황대 특설 무대에서 그 육 일부터 팔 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음.
또 다시 경주를 노래하다 이런 주제로 미술, 사진, 문인화 이런 전시회도 열리는데요.
예.
특히 그 사진가협회, 경주 사진작가협회에서 올해 오십 회째 맞이하는 신라문화제, 그동안 신라문화제의 여러 사진, 옛날 사진 한 육십여 점을 전시할 예정, 예정인데, 옛날 경주의 거리라든가 또 신라문화제에 관한 추억들을 보고 싶은 분들은 꼭 볼만한 이 전시회라고 합니다.
음.
또 그리고 육, 육부촌 풍물 퍼레이드라고 해서 그 뮤지컬 공연 전에 그 식전 행사로 이 붐업을 하기 위한 행사로 봉황대 인근 여섯 곳에서 풍물패 삼백여 명이 이 축제를 알리고 또 봉황대 특설 무대까지 풍물패와 함께 인파들을 이 뮤지컬 공연장으로 이끌어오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예. 음. 예. 예. 예술제가 육 일부터 팔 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본래 의미인 축제가 다음 주 금요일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개막 행사는 어떻게 마련이 될까요?
네, 예. 작년부터 이 개막 행사가 좀 완전히 좀 탈바꿈을 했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름이 화백제전이라는 이름으로 그 실제 문중이 참여하는 그 신라왕 추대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또 여러 가지 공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십삼 일 오후 일곱 시부터 월정교 수상 특설 무대에서 진행이 됩니다.
네. 음. 예.
작년에 그 이천 석가량을 준비를 했었는데 그 또 많은 관람객들이 이렇게 객석에 앉을 수가 없어서 또 많은 그 뭐 불만 목소리들이 나, 나오기도 했었는데 올해는 인근에 대형 그 엘이디 화면을 설치하고 또 한 천 석 정도의 돗자리 존을 별도로 마련해서 이 수상 객석에 앉을 수 없는 분들을 배려했다고 합니다.
음. 네.
어, 이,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연은 숭신전, 육부전 등 실제 문중이 참여하는 그 신라왕 추대식으로 시작이 되어서 불꽃쇼라든가 드론쇼, 또 물 위에서 펼쳐지는 수상 퍼포먼스가 결합된 이런 창작 공연을 비롯해서 경주시립고치대라든가 플라잉, 무용협회 등 지역 예술인들이, 예술인들이 대거 출연하는 이 월정교 무대에서 이런 그런 공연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음. 예, 다채로운 공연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 신라문화제 하면 또 달빛 난장이 상당히 좀 유명한 먹거리지 않습니까?
예, 예.
이번에도 뭐 시내에서 마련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봉황대 주변이라든가 중앙로, 내남사거리, 잔디밭 일원에서 열리는데 올해는 그 이, 이게 이제 대표적인 먹거리 야시장 달빛 난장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작년에 참여업체가 스물한 곳이었는데 올해는 메뉴도 좀 더 다양화하고 그, 그리고 참여업체도 서른세 개로 작년보다 열두 개 정도가, 정도가 더 많다고 합니다.
네. 음.
또 노란색 파라솔로 꾸미는 레트로 가믹존 한 이런 곳은 올해 그 개수를 더 늘리고 또 이 감성 피크닉존, 또 신라 라운지존 이것도 육십 곳, 육십 곳 이렇게 이, 이, 축, 이 신라 문화재를 보러 온 여러 시민들이나 관광객들이 실제, 실제로 이 축제 행사장에 오래 머무르면서 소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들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갖춘다고 합니다.
예, 그 젊은 세대들이 참 많이 찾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그래서 거리예술 공연만 작년에도 많이 했던 것인데요.
예.
올해도 이 전문 거리예술 공연만 육십다섯 번, 또 지역예술인 버스킹이 마흔아홉 번 진행이 되고, 이런 요, 요건 실크로드 페스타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하는데 중심상가라든가 황리단길과 같은 도심 곳곳에서 이렇게 음악과 공연이 진행이 되면서 축제의 도시 전체를 좀 축제의 장을 만들어 보겠다 이런 계획이고, 어, 특히 십 대들과 엠지세대를 겨냥한 화랑무도회는 올해 그 유명 힙합 래퍼들이 대거 참여할 예정이어서 청소년들의 관심을 많이 끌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또 내남사거리 인근 금관총 이 고분관을 잇는 잔디밭, 이, 이 잔디밭이 좋거든요.
음. 음. 예. 네.
고분 쪽에. 여기에도 이 쉼터를 조성해서 황리단길로 오는 이 또 젊은 관광객들을 중심상가로 유도해보겠다, 이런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예. 그 지난해에 이 신라 문화제와 관련해서 그 시민축제 운영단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시민들의 참여를 좀 확대하자 이런 취지로 운영이 됐었는데 올해도 역시 뭐 시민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이 된 거죠?
그렇습니다. 이 대거 그 규모를 좀 확대를 했다고 합니다.
네.
시민축제 운영단은 그 축제 에스엔에스 홍보단, 뭐 시민스포터즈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실크로드 페스타, 시민축제학교, 또 청소년들로 구성을 하는 이 친환경 그린 리더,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을 하는데 올해 삼월부터 모집을 했고요.
예.
그래서 작년에는 백팔십여 명이 참여를 했는데 올해는 약 두 배, 한 삼백이십여 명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음.
어, 뭐 중고등학생 한 서른다섯 명이 친환경 체험학습, 또 폐자재를 활용한 창작, 작품 창작 및 플로깅, 이런 친환경 활동을 이미 수행을 했고, 칠월 달부터 또 시월 십삼일 축제 기간에는 시민축제학교를 수료한 시민들이 직접 기획한 양말 목공예 체험이라든가 또 토크쇼, 주령구 놀이 이런, 어, 새로운, 어, 볼거리도 이렇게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네. 예.
올해는 특히 그 무엇보다도 안전에 그 유의를 해서 경호 보조 인력을 대폭 확대했고, 어, 경주에서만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차별성을 가진 축제로 변화를, 시, 변화를 시도했다는 것이 경주시의 설명입니다.
예. 도시원예전도 곧 열린다고요?
예, 마, 마찬가지로 육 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황남동 고분군 이런 옛날 황남초등학교 맞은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예. 음.
도시원예전을 개최합니다. 그 다채로운 가을꽃 조형물 포토존 이렇게 조성을 하고 야간 조명도 설치해서 밤에도 관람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신라 문화제하고는 별도 행사인 거죠?
예, 별도로 이 농업기술센터에서 준비하는 행사인데 단순히 어떤 꽃 전시회가 아니라 다양한 원예를 주제로 한 이 화훼와 도시원예 또 지역 농산물이 판매도 하는 이런, 이런 축제로 합니다.
음.
이천십구 년에 처음 열었는데 이때 한 이십만 명을 다녀갔고 코로나 시기에도 십오만 명, 십팔만 명이 다녀갈 정도로 이렇게 높은 인기를 모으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예.
올해는 한 열 개 국가를 상징하는 꽃 조형물을 지-, 전시하는 주제 정원에서부터 이 도시민을 위한 도시원예 및 농업을 소개하는 정원, 또 경주로 나들이 나온 시민과 관광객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버스킹, 체험 부스 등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또 특히 그 해오름 동맹을 맺은 천만송이 장미의 도시라는 주제로 포항시에서 준비하는 그 특색 있는 정원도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시민 정원 콘테스트에 열일곱 개 팀이 참가했고, 이 행사 기간 전시를 한다고 합니다.
음. 예.
그 이 중에 다섯 개 팀을 선발해서 육 일 날 개막식에서 시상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예. 그 조금 전에 해오름 동맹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저 해오름 동맹 세계 도시 그 시립예술단 합동 공연이 또 있어요. 내일 경주에서 그 공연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 그렇습니다. 내일 경주 예술의 전당 시작으로 십이일은 울산 문화예술회관, 그리고 시월 이십육일 그 포항문화예술회관에서 차례로 합동 공연을 하는데요.
네.
이 신라 태동 서라벌부터 통일신라까지 중요한 지점과 인물을 주요 소재로 한 사악장 합창 음악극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어, 세계도시의 시립합창단, 오케스트라, 고치대, 무용 등 한 이백여 명의 출연진, 또 이런 그때 해서 이렇게 뭐 눈과 귀를 즐겁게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경주의 경우에는 전석 오천 원이고 경주 현재 뭐 티켓 예매를 하고 있고, 총 공연 시간이 백이십 분이고 초등학생 이상이면 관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음. 예. 자, 신라문화제 도시원예전 그리고 어, 해오름 동맹 시립예술단의 공연 소식까지 살펴봤습니다. 아, 인터넷 신문 경주 포커스의 김종득 기자였어요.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